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무늬둥굴레 잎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저희 집에 무늬둥굴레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 친구가 유별나게 모, 모양이 예뻐요. 얘는 화분에서 길르, 기르던 아이인데 세력이 점점 이제 이렇게 약해져 가지고 땅에다 심었어요. 굉장히 처음에는 컸는데 실라 시베리카 알바. 어, 얘는 어, 구근이 많이 늘었는데 음, 구근마다 꽃이 다 올라오는 건 아니고 어, 이제 굵어진 아이만, 아이들만 어, 꽃을 올리고 음, 나머지는 이제 구근을 올해는 키우는 거겠죠. 음, 실라들이 이렇게 저 구근이 잘 느네요. 어, 추위에도 강하고 어, 여기는 남부지방이기 때문에 조금 추위가 약하긴 하죠. 요건 알리움. 알리움은 음, 번성이 되는 게 아니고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음, 원종 튤립은 다른 식물 때문에 치여가지고 음, 알리움이 스스로 없어지기도 했겠지만 제가 자꾸 땅을 파가지고 해서 더 그렇겠죠. 어, 이 마로니에 교목으로 키울 수, 키울 나무를 심었어요. 음, 얘는 카마시아. 까마시아는 이렇게 작은 종류들, 미니 종들도 밑에 있는데, 어, 얘가 어, 백합하고 이 큰 녀석들 때문에 지금 햇빛을 못 받아가지고 밑에 그냥, 음, 이렇게 깔려서 어, 꽃을 못 피우네요. 음, 좀 내년에는 이 구근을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음, 개나리 자스민. <laughs> 요건 동의나물인데 옛날에는 동의나물을 잎을 딱 보면 이렇게 동의나물이라고 느껴졌었는데 요즘에 어, 그, 저, 그 곰취가 곤달비 잎은 어, 얘하고 구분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음, 가까이 심으면 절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동의나물도 이렇게 어, 묵나물로 해서 나물도 한다고 하기는 하지만 얘는 독초예요. 음, 독초여가지고 절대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꽃은 굉장히 예쁘죠. 물가에 심어 놓으면 좋아요. 음, 얘는 크레송, 어, 워터크레스, 어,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서, 음, 보여드려요. 얘는 나물로 해도 굉장히 좋고요. 얘는 비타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음, 나물이죠. 얘는 독일 붓꽃, 우리 집에서 첫 번째로 핀 꽃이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오, 음, 오래 가지는 않네요. 음, 은행잎 조팝, 음, 이제 곧 피겠네요. 이제 꽃들이. 음, 조팝 중에서 제일 저희 집에서는 제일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음, 설구화. 얘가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피는, 늘 피었었는데, 어, 반그늘에 심었을 때는 아주 이렇게 순백색인 것 같고 굉장히 그렇더니, 어, 이 햇빛에 옮기니까 핑크도 보이고 이렇게, 어, 색깔이 지금 모호하네요. 음, 정체성을 잃었는 <laughs> 것 같아. 아, 분명히 굉장히 깨끗하고 이렇게 굉장히 예뻤었는데 해마다 필 때, 아, 요번에는 이 핑크색으로 변한 것처럼, 어, 이렇게 이런 색, 색이 보여져요. 어, 얘가 아마 햇빛을 보면서 어떤, 음, 그런 물질들이 있나 봐요. 음, 색이 깨끗한 색이 안 나오고, 어, 얘는 덜꺽나무, 음, 설구화하고 잎도 비슷하고, 어, 그렇죠. 이 아마 같은 집안인가 봐요. 음, 잎맥도 비슷하고 나무도 비슷한데 덜꺽나무가 더 매끄럽고 나무는 더 예뻐요. 어, 설구화는 나무는 정말 볼품이 없어요. 불두화. 아, 이제 피기 시작하죠. 음, 점점점 연한 우윳빛으로 변할 거예요.
음. 얘는 제가 기른 지가 십 년이 넘은 건데 이제 응달에서 기르니까 많이 크지를 못하고 좀 쪼개가지고 여러 군데 심었어요. 얘는 해당화, 겹해당하고 호, 헛꽃하고 두 종류를 양쪽으로 이렇게 길 양옆으로 심었는데 헛꽃은 음, 없어지고 어, 이제 겹꽃만 나왔어요. 저는 이, 이 나무가 헛꽃인 줄 알고 겹이, 겹이 약한 줄 알았더니 헛꽃이 같네요. 어. 꽃은 올해 처음 봤어요. 이 워낙 작은 녀석을 사가지고 이렇게 자리 잡는 데까지 힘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하나는 가, 가버리고, 어, 몬타나 으아리. 꽃이 보라색 크레마티스도 폈는데, 음, 그래도 얘가 조금 더 빨리 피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꽃이 막, 어, 바글바글 핀다고 해야 되나? 정말 많이 피네요. 어, 음, 몬타나 으아리는 한 번쯤 이렇게 길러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꽃도, 어, 꽃이 많이 피니까 꽃봉이, 이제 꽃 자체가 좀 작은 편이에요. 음, 지금 그 보라색은, 음, 거의 손바닥만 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많이 큰데 얘는 작아요. 음, 미니 아주가. 저는 이렇게 무늬 아주가 이런 거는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또 그냥 일반 아주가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이, 이 아이는 색깔 이렇게 또 예쁘고, 요건 노란 철, 철쭉은 제가 열 그루를 심었는데 여기 작년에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치여가지고 몇, 한 서너 그루 남았어요. 음, 제가 관리를 못해서. 음, 요거 고추나무, 어, 우리가 순을 나물로 하면 이게 굉장히 맛있는데, 맛있는 나물이에요, 진짜. 묵나물로 해가지고, 어, 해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꽃도 이렇게 이뻐요. 고, 고추나무라고 한 이유가 꽃이 고추꽃 비슷하죠. 요거는 이게 공조팝. 음, 음.
공주팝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이게 한쪽 귀퉁이에다 심어놔 가지고 어, 요, 요즘에는 꽃을 찾아다니니까 꽃이 이제 피는 줄 아는데 바빠가지고 어, 왔다 갔다 하면 피고 지는지도 모르는, 어, 그렇다고 꽃이 많은 건 아닌데 예, 그렇게 되네요. 음. 요거는 잉글리쉬 블루벨 핑크도 <laughs> 있고요. 음, 음. 앞쪽에는 음, 음, 페모도 있는데 페모는 꽃이 하도 밟고 다녀가지고 두 총만 올라왔더라고요. 제가 길에다가 심어놔가지고. 요거는 장구채인데 어, 월동을 하고 아주 잎이 무성해서 올해 장구채 꽃이 엄청나게 올라올 것 같아요. 얘는 핑크.